안녕하십니까, Joey쌤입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내신 공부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만든 동영상입니다. 본문을 아주 빠르게 10분 정도 걸리는 시간을 들여서 빠르게 해석해 드리는 건데요. 본문을 읽고 해석함에 있어서 지금 이제 바꿔 쓸 수 있는 말이나 문법적 주요 사항들을 필기하시면서 들으셔도 도움이 되시겠지만, 한편으로는 그냥 켜놓고 구경만 하시거나 듣기만 하셔도 반복해서 보고 들으신다면 여러분들의 암기나 시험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Joey쌤의 공부톡톡.
능률(양) 육아 본문이고, 네, 바꿔 쓸 수 있는 거 문법적인 거 빠르게 볼 거고, 바꿔 쓸 수 있는 거 파란색, 바꿔 쓰면 안 되는 거 빨간색 해봅시다.
What did your grandparents do for a living?
자, 여기서 이게 저거군요. 네.
Do you know what your grandparents did for a living?
여기서 이제 what your grandparents did, 여기가 의문사, 주어, 동사 형태로 의주동 형태로 나온 간접 의문문입니다. 보통 학교 선생님들이 뭐 하냐면 여기 이렇게 해놔요. What did your grandparents do? 이렇게 직접 의문문에 어순을 껴놓는데 이게 쓰면 안 됩니다. 네. 그리고
We put this question on our Q&A page and got lots of answers from around the world.
자, 그래서 우리는 this question을 Q&A 페이지에다가 올려놓고, 그 다음에 got lots of answers from around the world. 여기서 이제 put이 과거형입니다. 왜냐하면 이걸 보고 알았어요. And 다음에 과거형이 있기 때문에. 자, 이거를 이제 getting 이런 걸로 바꾸면 안 되겠죠. 원래는 get을, 아이고, 바꾸면 안 되는데 파란색으로 썼어. 원래는 get으로 바꾸면 안 되는데 지금은 get으로 바꿔도 문장 전체 현재로 바꿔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Q&A 페이지를 올렸다. 그리고 lots of는 여기 있는 many나 a lot of 바꿔 쓸 수 있고요. 전 세계에서. 그리고
Here are some of the most interesting ones.
자, 이 도치도 나왔죠, 그죠? here를 앞으로 잡아 당기니까 동사와 주어가 서로 자리를 바꾸더라. 그래서 도치. Here are some most interesting ones.
Aaron.
자, 에런.
We set our alarm clocks to wake up on time.
자, 여기서 말이죠.
우리는 alarm clock을 제때 일어나기 위해 맞춥니다. 그래서 이거 뭐뭐 하기 위해서의 부사적 용법입니다. 주로 이제 in order to로 바꿔도 상관없어요. 저 to 하나를 in order to나 so as to로 바꿔도 상관없고 학교 시험 문제 스타일에 따라 뭐뭐 다음 중 to부정사의 의미와 쓰임과 같은 것은 이거 나오면 뭐뭐 하기 위해서로 쓰인 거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제때 일어나기 위해서 알람 시계를 맞추는데요. 이렇게 덩어리로 돼 있는 거는 set an alarm clock, 이게 그냥 뭐 뭉쳐 있는 거니까 한 번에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But what did people do before they had alarm clocks?
그러나 alarm clock을 갖기 전에는 사람들이 뭘 했냐? 이 before는 뭐뭐 하기 전에고요. 이거 네, 이건 뭐 괜찮아요. 그다음.
Have you ever heard of knocker-uppers?
자, 여기서 have you ever heard는 들어본 적 있냐? 이런 뜻이고 heard 다음에 명사를 바로 쓰려면 of가 필수입니다. 요거 빠지면 안 돼. Knocker uppers.
They were human alarm clocks, and my grandfather was one of them.
그들은 인간 알람 시계였고 우리 할아버지께서는 그들 중 하나였다. 여기서 이제 one of가 쓰이면 항상 one of가 나오는 순간에 뒤에는 반드시 복수를 씁니다. 반드시 복수를 써요. 근데 지금은 them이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드러나지 않는데 human alarm clocks로 바꿀 수 있다. 그 다음
He knocked on his clients' doors and windows with a heavy stick.
그는 클라이언트, 고객님의 door나 window를 무거운 스틱을 가지고, with를 썼죠? 네. 가지고 두드렸다. 과거니까 knocked on이고요. 그리고
Sometimes he even threw small stones to knock on windows on higher floors.
여기서도 뭐뭐 하기 위해서네요. 그죠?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고 이분은 심지어고요. 조그만 돌을 던지기도 했다. Window에 노크하기 위해서 좀 더 높은 floor에 있는, floor라는 말에는 전치사를 on만 씁니다. 다른 거 쓰면 안 돼요. 뭐 예를 들면 이제 at이라던가 in이라던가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He never left a client's house until he or she woke up.
절대로 떠나지 않았다. 위치가 이제 left 앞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다른 자리 가지 마라. Until은 뭐뭐 할 때까지인데 이거를 TILL로 바꿔도 돼요. Till. 그리고 엠마.
Emma. Your number, please. My grandmother started her work every day with this question.
자, 우리 할머니는 그녀의 일을 매일매일 시작했는데 이 everyday의 day는 days를 써서는 안 됩니다. everyday에는 복수를 못 써요. 단수만 씁니다. 이 question과 함께 당신의 번호는 무엇인가요?
She had to say it again and again all day.
계속 계속 반복했다. 그래서 she had to say, 말해야만 했다 이런 거고요. 그것을 반복해서 요걸 이제 repeatedly 써도 되고요. 하루 종일. 그리고
Can you guess what her job was?
이것도 말이죠. 네, 이것도 간접 의문문이에요. 그래서 what her job was 이거일 때 이거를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겁니다. What was her job 이거 아니에요. 이거 쓰면 안 됩니다. 근데 이거 쓰면 되게 해석이 잘 돼요. Can you guess what was her job? 얼마나 해석이 잘 돼. 그냥 아닙니다. 문장 중간에 WH가 들어가서 문장의 부품으로 사용될 때는 간접 의문문, 의문사, 주어, 동사 형태로 들어가야 돼요. 자, 그리고
My grandmother was a switchboard operator.
Switchboard operator였는데요.
She received phone calls and connected them to the correct people.
이거 사실 이제 직업 이름 앞에 a를 꼭 써야 돼요. 이거 문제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그녀는 전화를 받아가지고 연결을 시켰대. Received and connected 이렇게 병렬로 걸려 있어요. 여기다 이제 connect 동사 원형을 싹 준다든가 ing, connecting 이런 거 다 안 돼요. 네, 그런 것들을 올바른 people에 대해서 연결시켰다. connect는 말이죠. A to B 형태로 쓰기 때문에 connect A to B. 그래서 to는 필수입니다. 네. 자, 그리고 옆에 장도.
You know what? Sometimes she happened to overhear people's phone calls.
너 알아? Sometimes 때때로 그녀는 우연히 뭐뭐뭐 하다가 happen to입니다. Happen to. 이거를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다 쓰고 overhear people's calls까지 쓰고 뒤에다가 by chance 이것도 우연이거든요. 네, 이렇게 이렇게 바꿔도 돼요. 네. Happen to를 없애는 방법이야, 이게. 아, 그 대신 overheard를 써야죠. 과거형으로. 자, 그래서 우연히 엿듣기도 했다. 다른 사람의 전화. 그리고
One day, she overheard a loud shout from a man in the middle of a call.
자, 어느 날 그녀는 엿들었다. Loud shout, 큰 소리를 들은 거죠. 남자의 큰 소리. In the middle of the call. Call의 중간에. 이런 것도 그냥 통째로. In the middle of 같은 것도 어차피 이거 자주 나올 거거든요. 예, 수능 볼 때까지 계속 올 거란 말이죠. 그냥 통째로 외워두세요. In the middle of. 그리고
She quickly connected his call to a hospital to help him out.
자, 여기서 아까 얘기했지만 일단 connect A to B는 to가 고정돼 있어요. Connect A to B. To 말고 다른 거 쓰면 안 돼요. 뭐 with, to, in 뭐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그리고 그의 전화를 hospital에다 즉시 연결했다. 뭐뭐 하기 위해서. 지금 to부정사 계속 나오는데 다 목적이었어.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를 돕기 위해서. 그리고
She was always proud of the work that she did in the good old days.
자, 예, 여기서 이것도 connect A to B가 고정돼 있듯 be proud of가 고정돼 있어요. 이 of. Of가 고정돼 있고 always는 be동사 뒤 형용사 앞. 그래서 of가 고정돼 있기 때문에 of 말고 다른 거 쓰면 안 돼요. with 같은 거 쓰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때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라서 which랑 똑같은데요. 심지어 생략도 돼요. 네, 생략도 가능하고 work she did 이렇게 해도 돼요. 그리고
Sam, do you like going to the movies? Who are your favorite movie stars?
자, 여기서 너 movie 가는 거 좋아하냐 라고 하는데 do you like 어? 야, 이거 큰일 났다. 아, 영화 보러 가다가 go to the movies야. 여기서 like 다음에 going 대신에 to go를 써도 돼요. 학교 선생님이 to go로 바꿨다고 해서 어법상 틀린 게 아니야. 속으면 안 돼요. To go 바꿀 수 있어요. Like 뒤에 둘 다 가능합니다. 너가 제일 좋아하는 movie star는 누구야?
Do you enjoy watching them online?
자, 여기서 watching은 enjoy 뒤에 있기 때문에 to watch로 쓰면 안 돼요, 이번에는. Enjoy는 까다로워. to부정사 안 받아줘. Like는 관대해. 둘 다 받아주는데. 그리고 그것들을, 그들을, favorite movie star가 favorite movie stars가 them이 되었죠. 온라인으로 보는 거 즐기냐?
People in the old days had to go out to see their favorite movie stars.
네 번째 나왔는데 네 번 다 하기 위해서였어요. 그들의 가장 좋아하는 movie star를 보기 위해서 밖에 나가야만 했다. 옛날 사람들은. 옛날 사람들은 뭐 저건 뭐.
These stars appeared on signboards that showed the best shots from their movies.
자, 여기서 이 스타들이 signboard에 나타났고요. 그리고 그 signboard는 best shot을 보여준다. 자, 여기서 appeared가 이 스타들이 지금 사실 이거 그림이잖아요. 근데 이 스타들의 입장에서 나타남을 당하는 거잖아. 그래도 이거 써서는 안 돼요. Appear는 수동이 안 돼. 수동태가 안 된단 말이죠. 그리고 이때 that은 관계대명사 주격이라서 which로 바꿔 쓸 수 있고요. 생략하면 안 돼요. Signboard에 나타난다. Best shot을 보여준다.
Here is a picture of a movie signboard.
여기서 이제 here is가 나온 이유는 here이 장소, 배경인 주제에 맨 앞에 나와 있기 때문에 be동사랑 주어가 자리가 바뀌어 있어요. 도치 구문이죠. 그리고
Do you see the man who is hanging from a rope? He is my grandfather.
자, 여기서 who is가 나오는데 이게 주격 관계대명사가 that으로 생략할 수 있고요. 아, that으로 바꿀 수 있고요. 이만큼은 생략할 수 있어. Who is를 날려버릴 수가 있어요. Do you see the man hanging from the rope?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러면은 뒤에 있는 분사가 수식하는 게 되는데 관계대명사 더하기 be동사는 언제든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는 우리 할아버지예요.
He was a signboard artist.
그는 signboard artist예요. 여기도 직업 이름 앞이라 a 쓰는 거예요.
He loved not only painting, but also watching movies.
이거 되게 조심해야 돼요. 이게 조심하기보다 이거 되게 중요해요. Not only A but also B라서 B가 중요한 겁니다. 그는 그림을 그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영화를 보는 것도 좋아하신다 라고 했으니까 not only painting but also watching을 썼는데 이거를 B as well as A로 바꿀 수 있어서 watching을 먼저 써야 돼. Watching movies as well as painting 이렇게 아마 이렇게, 네, 이렇게 되면 painting them이 돼야 될 것 같은데. 네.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바꿀 수 있는 말 잘 봐야 돼. 게다가 like와 마찬가지로 love도 관대하기 때문에 이걸 to watch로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He loved to watch. 그러면 여기는 to paint를 쓰지 않고 paint만 써도 통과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네. 요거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 Not only A but also B. 이건 지금 이번 시험에 안 나와도 열심히 공부해 주세요. 이거는 모의고사도 엄청 나오는 거고 토플도 많이 나오는 거야.
A signboard artist was just the right job for him.
여기도 a가 붙어 있죠. 직업 이름이기 때문이죠. Signboard artist는 그에게 딱 맞는 바로 그 직업이었어요.
As time goes by, jobs come and go. What new jobs will come and what old jobs will go.
자, 여기서 as time goes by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인데 이 as가 뭐뭐함에 따라로 쓰이는 as가 있고 할 때일 때가 있고 하면서일 때가 있고 되게 다양하거든. 그런데 뭐뭐함에 따라가 될 때는 as 뒤에 내용에 비교급이 나오거나 시간의 흐름이 나와요. 이걸 보고 고르는 겁니다. 밑줄친 as와 같은 뜻으로 쓰인 것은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뒤에 비교급이 있거나 시간의 흐름이 있는 as를 찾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as she got older, 그녀가 나이 들어감에 따라 이렇게 그런 거 찾는 거야. Job은 come and go, 왔다가 갑니다. One new job, 새로운 job이었던 것 will come, one old job will go, 가고. 그리고
Think about this question and your future job.
그래서 이 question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아까 think of였는데 전치사 없으면은 뒤에 명사 못 써요. 이번엔 about. 생각해보고 너의 future job에 대해서 생각해보세요. 까지가 6과 본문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thank you thank you.